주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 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이천십 년 칠월 민선 오 기 출범. 민선 오 기는 가장 먼저 원주시가 당면한 사업들을 현실에 맞게 조정해 나갔습니다. 비전 이공이공 장기발전 계획을 수립하며 일류 지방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원주는 지난 오 년간 제이 영동고속도로 건설 착수, 청량리 원주 간 복선전철 개통, 국토대체 우회도로 건설을 이뤄내며 명실상부한 중부내륙 교통의 요지로 발전했습니다. 침체되던 원도심도 활력을 되찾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원일로 평원로 일방통행 시행. 복잡했던 전신주를 지중화하고 쉴 수 있는 벤치와 상징적인 조형물을 설치해 원도심을 획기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시민의 놀이터가 된 행구 수변공원과 기후변화 홍보관. 군사시설이 될 뻔했던 캠프롱 부지는 원주 북부권의 삶을 윤택하게 할 문화체육시설이 돼 시민의 품으로 돌아옵니다. 회색빛 담장에는 색색의 벽화를 그려넣어 원주시의 거리를 아름답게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무료했던 일상을 벗어날 수 있는 새로운 즐길거리 탄생! 다이내믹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개최는 원주를 국내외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거리 퍼레이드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시민들은 한여름밤의 꾼 프로젝트를 통해 언제든 공연할 수 있게 됐고, 문화의 거리에는 상설 공연장이, 동네 카페는 콘서트홀로 변신하면서 원주는 하나의 큰 공연장이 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콜센터 이전 협약, 이천십삼 년 자동차 및 의료기기 공장 이전 협약, 이천십사 년 네오플램 준공, 이천십사 년 십일월 자생한방병원 이전 협약 등 원주는 기업 유치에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기업들의 이전 러쉬는 원주의 뛰어난 입지 조건 외에도 국고보조금 우대 지역으로 선정, 외국인 투자 지역 선정 등 원주시가 끊임없이 기업 유치 환경 개선에 힘쓴 결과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이천십삼 년에 이어 이 년 연속 투자 유치 성과 최우수 기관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원주푸드 종합지원센터, 이천십오 년 농산물 가공기술 활용센터 준공. 농업인들은 안정적인 판로를, 소비자들은 안심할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받으며 건강한 농촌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잘 사는 농촌, 복지 농촌 실현을 위해 신선 채소단지 조성, 새로운 소득작물 개발 등 농촌 인프라도 꾸준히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장마철이면 반복되던 원주천 범람, 원주 시민의 안전을 위협해왔습니다. 원주시는 정부 부처를 끈질기게 설득한 끝에 국비 삼백구십이억 원을 확보, 원주천 홍수조절댐 건설을 이뤄냈습니다. 시민과 소통하는 신뢰가 가는 도시. 원주는 열린 행정, 참여행정의 시대를 열고 적극적으로 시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찾아가는 시장실, 주민참여 예산제 시행 등을 통해 시민의 눈높이에서 함께 고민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모두가 힘들다고 여겼던 교도소 이전, 여주 원주 수도권 전철 연장, 원주천댐 건설, 화장장 조성. 누군가는 소용없는 일이라고 말했지만 우리는 끈질기게 정부 부처의 문을 두드리고 시민들을 설득했습니다. 그 결과로 원주 교도소 이전을 국가사업으로 전환, 여주 원주 수도권 전철 연장 가시화, 원주천댐 건설을 위한 국비 확보, 주민 숙원 사업이었던 추모공원 조성도 십 년 만에 착공이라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민선 오 기가 백만 광역시의 밑그림을 그린 시기였다면 새롭게 시작한 민선 육 기는 그 기반을 완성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민선 육 기는 안전한 행복도시, 창조적 경제도시, 풍요로운 농촌, 문화관광 제일도시를 시정방침으로 정하고 새희망으로 역동하는 푸른 원주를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원주시는 이를 위해 앞으로 여섯 개 분야에 역점을 두고 시정과제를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지난 구월에 안전도시 구축을 위한 로드맵을 수립했습니다. 범죄 예방, 생활안전, 자연 및 사회 재난으로부터의 보호 등 세 개 분야 예순두 개 시책을 통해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예방적 행정에 역점을 두겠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환경 조성, 첨단 의료기기 산업과 자동차 부품 산업의 꾸준한 성장을 견인해 나갑니다. 청년 창업과 중소기업, 사회적 기업을 확대 발굴해 다양한 분야에서 안정적인 일자리를 창출해 나갈 계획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혜택이 제때 제공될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관리를 성실히 수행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일반 회계의 삼십육 퍼센트를 복지 예산으로 편성, 여성과 노인, 장애인 등 혜택을 받는 사람을 늘려나가고 수혜자가 실질적으로 높은 만족을 느낄 수 있는 복지 정책을 실천할 계획입니다. 민선 오 기에 이어 문화관광 제일 도시의 기반을 다져나갑니다. 문화의 거리 활성화, 구원주여고의 생활문화센터 조성과 함께 중국 관광객 유치, 관광레저형 기업도시 개발에도 심혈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 또한 십칠 년 만에 원주에서 열리는 강원도민체육대회가 성공적으로 치러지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울일 것입니다. 풍요로운 농촌 실현을 위해 농업 경쟁력을 높입니다. 첨단 농업기술을 보급하고 농산물 직매장을 확대 설치해 로컬푸드 운동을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화훼 특화 관광단지가 조성되면 단순한 화훼 생산을 넘어 가공, 유통, 관광이 어우러지는 육 차 산업으로 농업 발전의 기반을 다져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깨끗하고 푸른 도시, 걷고 싶은 도시를 만들어 시민들이 자연 속에서 휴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종합운동장 둘레숲길 조성, 서원대로와 북원로 복층 도시숲 조성 등 친환경 도시를 만들기 위한 노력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한 민선 육 기. 변함없이 시민을 먼저 생각하고 시민을 위해 뛰겠습니다. 지난 사 년간 보여준 변화와 가능성, 그 저력으로 또 한 번 원주시의 도약을 약속합니다.